잡아.
주지 마. 어, 주지 마.
세팅.
안 주면 되잖아.
자신감 있게.
손목부터 돌려서 바지 위에 잡고, 손목부터 위에 돌려서 바지 위 잡아. 그냥 먹기 뜯어. 그다음 겨드랑이 맞고,
너가 좀 더 들어가봐.
무릎이랑 겨드랑이 맞고. 어. 들어가지 말고 돌려, 돌려. 아니면 가까운 데라도 잡아. 벨트, 바지. 오른손으로 잡아야 돼, 오른손으로. 어.
조우빈 알아? 코레스 친구? 김연아.
반대 손으로 잡고 치는 거 있잖아.
나이스. 일어나.
어제 대구 오면서 영상 완전 정주행했어.
유지. 유지. 이제 게임 잘 풀어야 돼.
노래, 그 노래 부르는 영상. 진짜 대박이야.
먼저 먹어.
응.
오른다리 조금 더 들어가면 좋아.
믿고줘. 그 조씨 약간 그렇잖아.
먹어, 먹어. 야금야금. 조금 더 올라가, 다리.
근데
지금 최
아 진짜 왜? 나 그거 에이비형이랑 진짜 안 맞아.
전체도 사분의 일이 안 맞는데.
무릎 걷어.
아 그리고 뭔가 남자 여자를 통틀어서
다리 너, 너무 밸런스가 너무 뒤로 가 있어.
막 그냥 다 그렇진 않은데
다리 밸런스. 살짝 옆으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빼.
약간 좀 그 성격이 약간 무난구석이 꼭 있는 것 같아.
왼다리. 뒤로 치는 거 조심.
무릎만 더 튀어나오게 하고. 지금 좋아, 오히려 좋아. 골반 딱 말, 물고.
삼 분 삼십 초.
엉덩이 잡아, 잡아.
다리 빼야 돼, 왼다리.
자, 그럼 오른쪽.
왼다리.
요즘 느끼는 거는 진짜 완벽한 사람,
응.
손 잡아. 손 잡아.
그치.
이거 왔다 갔다 해. 이거 왔다 갔다 하지 마.
완벽한 줄 알았던 사람도
너무 한쪽으로 쏠려 있어, 지금.
그러겠죠.
자, 팔.
근데 왜 그런 거 있잖아.
그렇지.
경험이 완벽한 사람은 없고
삼 분.
단점이 있지만
트라이앵글 방어 진짜 좋아.
뭔가 좀 그런 최소한의 상식선?
당기고 적극적으로 밀고 들어가.
그러니까 아, 그런 걸 지킬 줄 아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런 걸 못 지키면 이제 거기서 그런 거지.
나이스.
겨드랑이 쪽 더, 조금 더 밀어. 조금 더 열어. 팔꿈치로 상대 다리.
저 김, 김바지 써볼게요.
안 될 텐데.
다시 밑으로. 겨드랑이 애매하게 파져 있다.
안 돼.
자, 스크롤.
나이스.
어이구.
패스까지 한 번에 가.
어, 아, 긴팔은 될걸?
원툴로 가. 원툴로. 원툴로 가야지.
다시 다리 더.
lasso 들어가지 마. 엉덩이 잡아도 돼. 엉덩이 잡고 굴러 그냥. 뒤로 굴려도 돼.
시간 이 분.
가지 마.
안 되는 건 줄 알고 있어.
이 분.
손목 돌려 지금.
한번 뒤로 밀었다가 또 꽝 쳐.
발목 끝에 걸리면 넘어가. 아니면 넣어도 돼.
살짝 밀면 돌아올 때. 위로 한번 치고.
나의 뒤로 빠져버려. 뒤로 되게.
성미야, 성미.
그렇지. 다리 더.
오케이. 다리 넘어가고.
다리 더.
나이스.
어, 다리 더.
나이스.
그렇지. 더 밀어. 더 밀어. 자, 하체 조심하고.
아,
Reverse try. 팔.
몸통 잡아야 돼.
아, 그럼 되는 거야?
상대 발 잡아, 발. 도복 바지보다 발.
빼도 돼.
그 다리.
근데 원래는 안
트라이앵글
밑에 다리.
되는 거야.
잠가 있어.
밑에 다리.
얄비지.
오른발이 빠지면 빼도 돼. 물리면 트라이앵글 잡아.
카톡 채널 보여주더라고.
일 분 반.
밀어내야 돼.
일 분 반.
상대 종아리 밀어. 다시. 지금 상대 다리 나와 있는 거 손으로 빼.
일 분 반.
탈출해야지.
몸통 잡아야 돼. 몸통 잡아야 돼.
불편하지.
밑으로 다리가 그 안에 들어가야 돼.
빼야지, 빼야지.
그지 그지 그지.
머리.
몸통 잡아야 돼.
그래도 이매트로 한 거 같네?
머리가 그 안에 들어가야 걸려.
오늘 힘들었어.
그지? 머리가 그 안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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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머리가 안에 들어가.
너.
오케이.
맞아.